육 학년 일 반, 어, 우리 어저께 운동회를 했는데 어떻게 뭐 집에서 푹 쉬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은 영 몸이, 몸이 영 껄떡지근하네요. 이, 어, 피곤하고 목도 잘 쉰 것 같아요. 그래서 목소리가 약간 좀 거칠거칠하더라도 어, 거꾸로 수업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사 단원 인권과 인권보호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인권과 인권보호에 관해서 우리 아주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마지막 차시에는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여러, 어, 선생님들을 모시고 여러분들 수업대회가 있는 날, 수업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평소에 그동안 우리 인권과 인권보호에 대해서 영화도 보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인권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다양한 활동을 해봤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파고 들어갈 겁니다. 인권이라는 것은 인권, 인권은 인간다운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태어난 어떤 환경이나 배경, 뭐 좋은 집에서 태어나든 나쁜 집에서 태어나든 그런 것과 관계없이 어, 그냥 태어난 그 인간으로 태어난 그 자체만으로도 어, 존중받아, 존중받으면 살아갈 권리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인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인권이 과연 옛날부터 우리가 지금 이렇게 누리는 인권이 옛날부터, 옛날부터 보장되었다, 보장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걸 끊임없이 어, 여러분들의 그 조상들이, 우리의 선조들이 이런 인권에 관해서 여러 가지 뭐 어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싸움을 통해서 얻어낸 결과가 바로 여러분이 자유로 어떤 인간다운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된 겁니다. 어, 그리고 이 단원에서 이렇게 인권이 무엇인지, 인권이 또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도 공부해보고, 그리고 다양한 인권 침해 사례가 있겠죠. 그 인권 침해 사례를 통해서 어, 인권 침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인권을 보호하는 인권 보호에 관한 내용을 여러분들 사 단원 전체에서 공부하게 될 겁니다. 인권의 의미와 어떤 인권의 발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권이라는 것은 결국은 인간이면 태어나서 누구나 태어나면 성별, 국적, 인종에 관계없이 어, 이 어떤 존중을 받고 인간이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존중을 받고 인간답게 살아갈 권리를 갖는 것이 바로 인권입니다. 따라서 이 인권은 남이 함부로 내 인권을 빼앗을 수도 없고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권을 남에게 줄 수도 없는 아주 자연적인, 아주 자연적으로 주어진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이런 인권이 우리가 인권의, 인권이 무엇인지 이런 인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고 또 인간다운 이 권리를 보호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된 것은 어 이제 그 여러분들 어, 세계 역사적으로 세계, 세계 제일 차 대전과 세계 제이 차 대전을 겪게 됩니다. 전 세계 간의 싸움이 벌어진 거죠. 어, 그 세계 대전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을 겪는다라는 것은 정말 인간이 가장, 가장 악한 모습과 가장 인간, 인간답지 못한 모습, 즉 인간의 존엄성이 전쟁이라는 의미, 전쟁을 통해서 무참히 짓밟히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어, 이제 그 당, 국제연합, 유엔이죠, 유엔 국제연합에서 국가 간의 대표들이 모여서 국가의 어떤 전 세계적인 문제를 의논하는 것이 바로 국제연합입니다. 국제연합에서 더 이상 이런 인간답지 못한 삶을 어떤 전쟁 때문에 인간으로서 인권을 포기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어, 인류가 추구해야 될 보편적인 권리, 바로 세계인권선언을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세계인권선언에서는 어, 어떤 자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인 자유와 평등, 그리고 또 인간의 존엄성이 인간 삶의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세계인권선언문에 대해서 우리 잠깐 또 한번 살펴볼게요. 과연 자유와 평등, 인간의 존엄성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한번 볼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들 여러분들 잘 거꾸로 노트에 기록하세요. 어떻게 해서 인권이 무엇인지, 또 인권이 어떻게, 어떻게 생겨났는지. 자, 여기에 세계인권선언에 대한 내용이 간략하게 들어있습니다. 다 들어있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들 방금 자유와 평등, 인간 존엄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조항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형제자매다. 차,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 법 앞, 법에서는 누구나 평등하다. 그리고 법의 도움을 청할 수 있고 또 나만의 세상을 가질 수 있다. 또 내가 종교의 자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표현하는 것도 자유입니다. 그리고 사회가 나를 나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사회보장제도를 누릴 수 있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직업, 내가 원하는 일을 자유롭게 할 수도 있고 원하는 일을, 그리고 휴식과 여가의 권리도 있습니다. 휴식과 여가, 그리고 교육을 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 또 문화를 즐길 권리, 인간이 인권이 실현하는 세상에서 살아갈 권리, 인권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 의무, 그리고 나의 인권을 보장받기 위해서 타인의 권리를 짓밟는 권리는 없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세계인권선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인권선언에는 어떤 우리 인간의 아주 본질적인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와 평등에 대한 내용이 잘 들어있다라는 걸 명심해 두기 바랍니다.
어, 여기서 여러분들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제 세계에 이제 전쟁이 두 번의 큰 전쟁이 전쟁이 일어나서 유엔에서 세계 인권 선언이 채택이 되었지만 어, 이 이전 시민들도 인권, 인간다운 권리를 가져야 되겠다는 의식은 조금씩 성장해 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서는 어떤 왕이라든가 소수의 귀족들이 아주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시민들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막 아주 탄압, 억압을 해왔겠죠. 억압을 해왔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막 세금도 안 내고 돈도 막 그, 어, 어떤 뭐 저거들만 정치에 참여해서 그들의, 그들의 이익을 위한 정치만 할 것이고, 그리고 세금도 안 내고, 어, 이름 이제 그렇게 힘 있는 자, 힘 있는 자들이 자신의 권력을 막 누릴 때 반면에 시민들은 어떻겠습니까? 정치에 참여도 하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무거운 세금에 시달리게 될 겁니다. 어, 이렇게 시민들이 억압을 받다 보니까 이제 시민들이 점점 점점 깨어, 깨어가는 거죠. 아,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어, 그래서 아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유와 권리가 있다. 그래서 그걸 노력하기, 그걸 보장받기 위해서 막 노력하게 됩니다. 사실 이 노력이라는 게 실제로는 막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귀족과 왕들에 대해서 서로 어떤 총칼을 들고 실제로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래 그 결과 이제 점점 귀족과 어떤 왕의 권력이 약해지게 되고 반면에 시민의 힘들이 점점 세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시민들은 자유롭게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우리도 종교를 한 마음, 내가 원하는 종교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권리, 또 내가 살고 싶은 곳에 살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국가에 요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민만, 왕만 정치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일정한 나이가 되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다. 그래서 선거를 통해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도 요구하게 됩니다. 점점 점점점 시민의 이런 인권, 이런 권리, 이런 것들을 점점 키워나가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확 얻었던 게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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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민의 힘이 커져가면서 인권을 예, 조금씩 이렇게 왕과 귀족으로부터 뺏어오게 되는 겁니다. 어, 시민의 이런 권리가 점점 커져갔지만 그래도 이제 어, 경제가 이렇게 발달되면서 뭐 산업혁명 이런 것들 통해 이렇게 경제가 막 끊임없이 발달됩니다. 경제가 발달되면서 이제 예전에는 왕과, 왕과 귀족과 시민 사이의 갈등이었다면 이제는 어, 시민들이 어느 정도 권리를 딱 그, 어, 어떤 인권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또 경제적인 문제도 이렇게 점점 산업혁명을 통해서 경제적 능력도 키워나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다른 새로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시민들 간에도 잘 사는 사람은 너무 잘 사고 못 사는 사람은 너무 못 사는 빈부의 격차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못 사는 사람의 경우는 최소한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기본적인 삶조차도 못 누리는 사람이 늘어나는 겁니다. 돈이 없으니까 먹을 것이 없을 거고 살 집이 없을 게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돈이 많은 시민들은 더욱더 많은 부와 더욱더 많은 먹을거리와 더욱더 많은 힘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요런 것, 이런 어떤 시민 간의 갈등에 의해서 시민들 이제 또, 어, 그런 시민들 사이에서 이제 어떤 사회적인 약자, 힘을 가지지 못한 어떤, 어, 인간다운 권리를 누리기 힘든 이런 사회적 약, 사회적 약자 편에서 인간 삶을 누릴 권리가 보장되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사회적 약자의 대표적인 게 여러분 뭘까요? 사회적 약자. 네, 그런 거, 그, 여러분들 우리 뭐 어떤 노동자, 자본가가 있으면 노동자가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여성에 비해서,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또 사회적 약자가 될 것이고, 어른에 비해서 또 아이들이 약자가 될 것이고, 또 정상에 비해서 또 장애인들이 야-, 사회적 약자가 되는 거죠. 이제 걔네들이 그들이 가져야 될 인간다운 권리를 보장해 줘야 된다는 이런 주장들이 이제 끊임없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즉 인권 보호를 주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권을, 그들의 인권을 찾아줘야 된다. 이제 요런 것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어떤 환경이 열악한 사람들에게 의식주라든가 의료 서비스, 즉 이런 기본적인 생존권을 보장해주고, 또 그들이 이제 일을 하기 힘든 사람, 일을, 그러니까 결국 돈을 벌지 못하는 것은 일을 하지 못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일자리를 제공하게 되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일자리를 받을 수 있도록 교육을 받을 기회도 이제 국가에서 요구하고, 그 요구를 받아들여서 국가에서 이제 점점 그런 것들을 개선해 나갑니다. 어, 오늘날에도 이렇게 여러분은 보면 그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좋아져 있, 있는 편이지만, 사실은 그 같은 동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지구촌 곳곳에서는 여성과 장애인에 대한 차별, 그 다음에 아동에 대한 학대, 인종 간의 차별 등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조사해 보세요. 지구촌에서 여성들이 어떤 차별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장애인들이 또 어떤 차별을 받고 있는지, 아동에게는 여러분 그 우리 공정무역했죠. 거기에서 그 아이들이 아주 학대를 받고 있죠. 그다음에 인종 민족 간의 차별, 아프리카에서 인종 간의 이런 문제, 미국에서조차도 그런 흑인과 백인 간의 그 사이에 그런 차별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모든 나라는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어, 숙제가 있습니다. 숙제. 선생님 숙제 이야기했죠. 어, 과거에 일어난 아주 이슈화된 거, 중요한 거, 역사적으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인권 침해 사례. 어, 꼭 과거만 아니에요. 오늘날에도 우리 다른 나라의 외부에 보면 이런 인권 침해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선생님 어떤 신문에서 봤는데 아랍 쪽입니다. 아랍. 거기에서 어떤, 거기에는 여성들의 인권이 굉장히 보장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여성이 남성들의 어떤 부인이 되는데 그것도 마치 노예처럼 끌려와서 그 부인이 도망을 갔다는 이유로 그 부인을 잡아서 아주 이렇게 뭐, 그 막 몹쓸 짓을 했다고, 그 선생님 기억하기에는 막 얼굴에다가 막 칼로 이렇게 막 나쁜 짓을 하는 그런 나쁜 짓까지 하는 그런 나라들이 아직도 존재한다라는 거죠. 이런 사례들을 여러분들 꼭 조사해 보세요. 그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내일 학부모 공개 수업 시간에 그 인권 침해 사례에서 어떤 점들이 인권이 침해되고 있는지 그런 인권의 의미를 인권 침해 사례를 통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내일 수업 시간에는 어, 인권 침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그 안에 어떤 어떤 인권 의미가 들어있는지 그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우리 인권신문 어, 멤버들 준비 잘하고 있던데 인권, 인권신문 관련해서 준비 잘해보세요. 인권신문에 인권의 종류도 있을 것이고 또 그런 인권을 보호하는 기관도 있을 겁니다. 인권을 보호하는 기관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뭘 통해서 그런 인권 보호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일 수 있을지 한번 그런 것들도 한번 같이 한번 고민해 보세요.